안녕하세요. 고덕 아마존여전사TV 이현실입니다. 오늘은 평택 청북 택지지구 내 나만의 옥상 정원이 있는 테라스하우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웃 간의 층간소음에서 벗어나 나만의 단독주택이 로망이신 분들을 위한 테라스하우스. 자, 그럼 저와 함께 집 내부를 살펴보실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청북 옥상 정원을 품고 있는 테라스하우스는 주민들이 하늘 정원을 캠핑장처럼 꾸며서 바베큐 파티는 물론 가족 친화적인 공간, 지인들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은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은 수영장으로 꾸며 아이들에게 동심의 세계를 선물하기도 합니다. 청북 테라스하우스는 단지 주변으로 13만 평에 달하는 레포츠 공원이 2023년 12월에 착공 예정이고 도보로 주변 인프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형마트, 병원, 공원, 학원 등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어 생활 편의시설이 상당히 좋은 주거 환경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보신 단독주택으로 큰돈 없이 나만의 정원을 가질 수 있는 꿈을 이곳에서 실현해 보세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